광기에 사로잡힌 사람이 막강한 권한을 지닌 자리를 차지하게 됐을 때 역사는 이것이 얼마나 많은 비극을 야기하는지 보여줍니다. 이슬람 근본주의자 오사마 빈라덴이 이끄는 알카에다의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국제세계무역센터 테러나 이십 세기 육백만 명의 유대인을 죽음으로 몰고 간 홀로코스트 사건을 일으킨 히틀러의 만행은 병적인 히스테리와 정신나간 광기가 결합한 산물이었죠. 서력기원이 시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았던 먼 과거, 내면에 진짜 광기를 가지고 있었던 한 남자가 당시 인류 최고의 전성기를 구사하던 로마 제국의 황제에 등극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기원전 삼십일 년 악티움 해전에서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와 안토니우스의 연합군을 격퇴한 옥타비아누스는 로마 내전을 성공적으로 종식하고 로마로 복귀합니다. 그리고 그는 로마의 집정관이자 원로원에게 존엄한 자라는 뜻의 아우구스투스라는 칭호를 수여받습니다. 이윽고 새로운 정치체제인 제국을 세우고 원로원이 부여한 임페라토르라는 칭호를 받으면서 로마 역사상 첫 번째로 황제의 지위에 오르게 되죠. 로마 문명의 영토는 오백만 킬로미터에 달했고 세계에 대한 인식은 곧 로마에 대한 인식일 정도로 당시 가장 위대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옥타비아누스는 정복 사업을 중단하고 대제국으로 발전한 로마가 안정기에 접어들 수 있도록 체제를 정비합니다. 옥타비아누스 서거 이후 그의 양아들 티베리우스가 등극합니다. 초대 황제의 절제의 미덕을 계승하여 안정적인 치세를 펼치며 로마 제국을 통치했죠. 검투 경기를 중지시켜 재정 낭비를 최소화하고 각종 주점에 대한 규제를 강화했습니다. 국고는 넉넉해지고 사회적으로 안정을 찾아갔으나 대중의 인기에 영합하지 않는 정치를 펼쳤기 때문에 거만하고 차가운 황제로 로마 시민들에겐 각인됩니다. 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존경받는 사령관이자 뛰어난 인품으로 모든 국민의 인기와 존경을 한몸에 받고 있었던 게르마니쿠스 카이사르에게 귀한 삼남이 태어납니다. 그중 한 명이 가이우스 카이사르였죠. 어려서부터 아버지를 따라 전장에서 자란 그는 로마 군인들의 귀염을 한몸에 받으며 애정어린 별명인 칼리굴라로 불렸습니다. 칼리굴라는 꼬마 장화라는 뜻이었죠. 본인은 별로 마음에 안 들어했지만 칼리굴라는 평생 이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 그런데 십구 년 시월 십일 아직 일곱 살의 어린 나이였던 칼리굴라에게 비보가 들어옵니다. 아버지 게르마니쿠스가 열병으로 사망했다는 소식이었죠. 초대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게르마니쿠스의 뛰어난 재능과 인품을 알아보고 티베리우스의 양자로 만들어 유력한 차기 황제 후보로 만들었죠. 그랬던 그가 돌연 사망하자 이 모든 것이 자신의 적자를 후계자로 세우기 위한 티베리우스의 계략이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게르마니쿠스의 아내이자 칼리굴라의 어머니였던 대아그리피나는 이런 소문에 부채질을 합니다. 자신의 죽은 남편에게 절대적인 충성심을 보이던 군인들을 부추기고 뒤로는 로마 시민들에게 황제의 추악한 정치적 협잡에 대한 비난을 하고 다녔죠. 더 이상 이를 보고만 있을 수 없었던 티베리우스는 근위대장 세아누스를 동원하여 아그리피나와 그의 두 딸들에게 반역죄를 씌워 섬으로 추방해버립니다.
칼리굴라는 간신히 살아남아 증조모 리비아와 함께 지내죠. 부모와 형제들이 모두 살해당하고 자신조차 언제 살해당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에서 칼리굴라가 병적인 우울감을 지닌 채 성장했을 것으로 추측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는 오로지 생존을 위해 모든 욕구와 감정을 숨긴 채 숨죽이고 살아가죠. 이때의 트라우마는 평생에 걸쳐 칼리굴라를 괴롭히게 됩니다. 재위 말년 티베리우스는 국민에겐 병을 옮기니 키스를 하지 말라는 등 이해할 수 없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반면 본인은 로마를 떠나 카프리섬으로 이주하여 이루 말할 수 없는 향락을 누리면서 살죠. 평생 근검하고 절제된 삶을 강조했던 그지만 카프리섬에서 그는 믿을 수 없는 변태 행각을 벌이면서 자신의 삐뚤어진 욕정을 충족합니다. 특히 관음증이 대단했는데 칼리굴라를 자신의 밀실로 불러 눈앞에서 제왕의 수업을 하겠다며 여러 여자와 관계하는 것을 직접 지켜보기도 했다고 하죠. 그러던 티베리우스도 세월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칠십팔 세의 나이로 생을 마치면서 후계자로 자신의 친손자인 게멜루스와 칼리굴라에게 공동 통치권을 물려줍니다. 하지만 온 국민의 존경과 사랑을 받았던 아버지 게르마니쿠스의 적자인데다가 어머니와 형제들의 비참한 죽음을 상영하는 비극적인 드라마로 로마 시민들의 마음을 애달프게 한 칼리굴라의 인기는 이미 하늘을 찌르고 있었죠. 로마 병단의 아버지에 대한 절대적인 충성심 또한 여전했습니다. 이는 고스란히 적자인 칼리굴라에 대한 애정으로 이어졌죠. 심지어 로마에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 원로회에 의해 황제의 자리에 등극해 있었다고 하니 로마인들의 이 젊은 황제에 대한 기대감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촌동생 게멜루스를 제쳐둔 채 단독으로 황제의 자리에 오르죠. 재위 초 칼리굴라는 나름대로 현명한 정치를 펼칩니다. 우선 선대 황제가 추방했던 많은 사람의 죄를 사면해 주었습니다. 또한 금지되었던 검투 경기의 재개를 허락하고 여러 스포츠 경기를 열었죠. 특히 각 속주에서 토너먼트 권투 경기를 열고 로마 시내에서 통합 타이틀 경기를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여가를 즐기기 좋아하는 로마인들은 당연히 열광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집권한 지 칠 개월 만에 칼리굴라가 병에 걸립니다. 정신을 여러 번 잃어버릴 만큼 심각한 병이었지만 이내 육체적으로는 회복할 수 있었죠. 하지만 이 사건 이후 만성적인 수면 부족에 시달리게 되어 하루에 겨우 몇 시간밖에 자지 못하게 되었고 매일 꿈속에서 끔찍한 악몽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는 이 꿈에서 티베리우스가 자신을 죽이러 오는 모습을 보기도 했죠. 공포와 불안에 압도당한 그가 이성적인 판단을 내릴 수 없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대중들의 응원과 열정적인 지지도 마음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날이 밝기를 기다리며 새벽까지 궁전을 헤매는 기간이 점점 길어지게 되고 황제는 점점 이유를 알 수 없는 기행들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원로원의 황제가 등장했습니다. 비단 예복을 입고 보석으로 뒤덮인 난해한 옷차림으로 나타났죠. 유피테르를 본따 머리는 금색으로 염색했고 상반신은 반쯤 벗은 차림에 번개를 든 모습은 원로회 의원들을 아연실색하게 만들었습니다. 연이어 펼치는 행보들은 황제의 기이한 복장만큼이나 충격적이었죠. 당시 로마의 국고는 사치스러운 극장 및 사원의 건설 비용과 무절제하게 남발한 선심성 정책으로 고갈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이에 황제는 온 국민에게 개인의 재산은 사후자녀에게 상속하지 않고 국가에 헌납한다는 정책을 실행하려 하죠.
당연하게도 원로원의 반대에 부딪혀 실행하지는 못하지만 이미 총기를 잃어버린 모습들을 곳곳에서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이때 칼리굴라는 티베리우스에게 공동제위를 상속받았던 사촌동생 게멜루스를 살해하기도 하죠. 당시 게멜루스는 아무런 정치적 영향력을 지니지 못했고 또 정계와 멀리 떨어져 조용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칼을 다루는 법조차 몰라 명을 집행하러 간 근위대장이 자결하는 법을 일러주었다고 하죠. 원로원의 암묵적인 동의하에 벌어진 일이지만 국민들은 이 사건을 통해 피도 눈물도 없는 황제를 이전처럼 따르진 않게 됩니다. 그는 세 명의 여동생 중 드루실라를 동생 이상으로 사랑했는데 이미 결혼한 그녀를 자신의 아내로 삼겠다며 공개적인 자리에서 선포해버리기도 합니다. 그랬던 그녀가 병으로 사망하자 한 달간 국상기간을 선포하죠. 이 기간 동안 로마 시민들은 씻을 수도 웃을 수도 없었고 가족과 함께 식사하는 것 또한 중죄로 고발되었습니다. 한편 지극히 아끼던 여동생마저 운명을 달리하자 칼리굴라의 불안정인 자아는 더욱더 위태롭게 흔들리게 됩니다. 황제의 폭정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나는 누구에게든 어떤 짓이든 할 권리가 있다며 망토를 걸친 상원의원들이 그의 전차를 수마일 동안 뒤쫓아오게 괴롭혔죠. 원로원 내의 사람들을 매수하여 반대편 의원들을 함부로 난도질해 죽여버리기도 합니다. 사형을 집행할 때는 반드시 사형수의 부모를 데려와 눈앞에서 처형을 진행했다고 하죠. 이를 거부할 시 마차를 보내 강제로 데려오기도 했다고 하니 패륜도 정도를 한참 넘어서 버린 것이죠. 이 무렵 칼리굴라에게 삶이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부조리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전쟁에 휩쓸려 부모와 형제들을 잃어버려야 했고 목숨을 위협당하며 청소년기를 보내야 했습니다. 그는 자기를 둘러싼 이 모든 억압을 부숴버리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때문에 누구보다 체제를 안정시키고 시스템을 수호해야 할 제국의 최고의 권력자가 오히려 이를 위협하는 반체제 인사가 되어버리고 만 것이죠. 문명의 기틀이 이미 갖추어진 로마 시대였지만 인간의 야만성은 그 이면에 여전히 숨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잘 통제된 사회 속에서 야만성을 숨기며 살지만 그 야만성을 숨기지 않고 포악하게 휘두르는 황제의 광기를 곁에서 지켜보면서 원로의 의원들은 여태껏 겪어보지 못했던 미지의 공포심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황제를 암살하기로 하죠. 로마를 통치한 지 사 년 만인 사십일 년 로마의 황제 칼리굴라는 근위대원을 포함한 측근들에 의해 살해되고 맙니다. 칼리굴라는 자신을 영원한 삶을 사는 드높은 올림포스의 신들과 같은 존재라고 평생을 믿어왔지만 근위대원의 칼날에 몸을 난도질당하면서 마침내 자신이 신이 아니란 걸 깨달으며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